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페이지는 180페이지 됩니다. 근로기준법 관련해서 보시면 임금과 근로시간과 저희가 휴식 세 가지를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임금하게 되면 여러분이 가장 먼저 임금에 관한 부분들이 임금과 평균임금, 통상임금에 관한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1번에 제가 임금입니다. 임금하게 되면 일단 저희가 정의 나와 있고, 임금하면 제가 여러분들이 꼭 구분할 것은 임금하게 되면 두 가지입니다. 지금 먼저 나와 있는 게 평균 임금에 관한 용어 정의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통상임금에 관한 용어 정의가 됩니다. 부분들이. 정의 일단 제가 잠깐 살펴볼까요? 평균 임금을 뭐라 하고 통상을 뭐라 하는지 잠깐 살펴보시면, 자, 용어 이제 정의 가시면 제가 평균 임금부터 살펴볼까요? 평균 임금은 이를 산정할 사유가 발생한 날 이전 3개월 동안 그 근로자에게 지급된 임금 총액을 그 기간에 총일수로 나눈 거를 저희가 평균 임금이라 하네요. 그런데 근로자가 취업한 후 3개월 미만인 경우도 이에 준한다 해서 지문 나와 있죠. 자, 평균 임금. 평균 용어는 일단 하나 평균 임금인데, 일단 통상임금 들어가기 전에 평균 임금과 통상임금을 제가 용어상 한번 등장을 했던 적은 있습니다. 지문에 평균 임금을 뭐라 하고 통상을 뭐라 합니다라만 정해놓고 언급했던 적은 있고요. 혹시나 평균임금 용어를 저희가 정리하면서 혹시나 주관식으로 수치를 가지고 써야 될 경우는 방금 저희가 봤던 몇 개월간 3개월간 지급된 임금 총액을 뭘로 나눴더라? 그 기간의 일수로 나눴다고 그랬고, 그리고 몇 개월 미만인 경우도 이에 준한다, 3개월 미만인 경우도 이에 준한다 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평균임금 용어에 관한 세부적인 지문도 중요하겠지만 수치에 관한 요 지문도 좀 제가 봐두시도록 하고, 자, 그 다음에 통상임금이 무언가 잠깐 볼까요? 나머지 이제 보시면 뭐 제외되는 임금부터 쭉 나머지는 일단 제가 차치하고요. 3번으로 가보십니다. 통상임금의 정의가 나옵니다. 통상임금은 그 근로자에게 정기적이고 일률적으로 소정근로 또는 총근로에 대하여 지급하기로 정한 시간급, 일급, 주급, 월급 또는 도급금액을 말합니다. 그래서 통상임금이 무엇입니다라고 방금 이렇게 지문을 정리했습니다. 자, 그래서 평균임금은 이와 같고요. 통상임금은 이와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보시면 여기서 정리할 건 이 부분들이에요. 이 용어에 관한 정의는 간단하게 살펴보시다 더 중요한 건 이 평균임금과 통상임금에 저희가 보면 여러분들이 적용 범위를 구분하실 수 있나, 이걸 가지고 제가 시험에서 자주 언급한 부분들이 용어는 한번 딱 나왔었고 그 나머지 이제 부분에서는 보면 이 평균과 통상임금의 적용 범위를 가지고 지문을 바꾼다는 거예요. 바꾼다는 것은 평균임금의 적용 개수를 뭘로 바꿔요? 통상으로. 통상임금의 적용 개수를 뭐 저희가 통상을 평균으로 바꾸면, 예를 들어서 저희가 퇴직금을 산정할 때는 이 중에서 무슨 임금을 기준으로 제가 지급합니까?
평균 임금을 지급하는데 이 평균이라는 지문은 뭘로 바꾸는 거예요? 통상으로 바꾼다는 거예요. 하나 예를 들면 또 저희가 연장 야간 휴일 근로시는 무슨 임금에 얼마를 지급합니까 했을 때는 이때는 통상임금인데 이거를 뭘로 바꾸는 거예요? 이거를 평균으로 바꿔서 물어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 여기서 정작 중요한 것은 용어는 한번 가볍게 이제 보셔서 정리하고 그중에 보면 요 용어에 관한 적용 범위를 여러분들이 보면 내용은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근로기준법 관련한 지문에서부터 제가 저 뒤쪽에 나와 있는 그 4대 보험에 관한 부분도 이 용어에 관한 임금과 평균과 통상을 서로 바꾸어서 저희가 지문에서 언급을 자주 하는 부분들이고, 지난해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 고용보험에서 구직급여 산정의 기초가 되는 임금이 뭘 기준으로 합니까? 규정은 평균인데 그걸 제가 뭘로 바꿨어요? 통상으로 바꿔서 출제를 하고 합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들 제가 가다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통상과 평균에 관한 부분들이 명확하게 딱 선을 그어서 통상 평균을 나누는 이 적용 범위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또 정리를 해야 될 내용들 중에 하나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그 용어 정의 잠깐 정리하시고 우측에 보시면 저희가 휴업수당 잠깐 볼까요? 휴업수당. 휴업수당은 저희가 이제 보시면 사용자 귀책 사유로 휴업하는 경우, 휴업수당은 이건 일단 제가 보시면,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듯이 보시면 잠깐 볼까요? 저희가 요 휴업수당입니다. 휴업수당. 자, 휴업수당은 말 그대로 뭐예요? 이때 쉬는 걸 말하죠. 근로자 신분을 유지하면서 쉬는 경우에 일정의 수당을 주는데, 이때 주는 수당은 사용자 귀책으로 휴업하는 경우 사용자는 휴업기간 동안 그 근로자에게 평균 임금의 100분의 70 이상의 수당을 지급합니다. 그래서